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세준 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장호재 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경우 코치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셋이 또 모인 이유가요, 아식스 탁구화를 저희가 협찬을 받아서 어떤 탁구화인지 솔직한 리뷰를 하려고 이제 저희가 좀 모이게 됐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
저는 이 탁구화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선 모델명이 어택 도미네이트 FF2. 인터넷에 아식스를 치고 들어가시면은 탁구라는 카테고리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쉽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네네네. 그래서 이 탁구화를 제가 좀 설명을 약간 해드리면, 일본 여자 국가대표 카즈미 선수가 좀 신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네. 어, 음,
검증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오늘 솔직한 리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좋습니다.
이경우 코치님은 처음 딱 신어봤을 때 느낌은 좀 어떠세요?
일반 운동화보다 발목이랑 발볼을 이렇게 꽉 잡아주는 느낌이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딱 잡아주는 느낌이요?
네.
탁구화는 발목이 너무 이제 놀면 좀 이제 부상 위험도 있고 하니까 딱 잡아주는 느낌이면
그렇죠. 네.
네.
우선 첫 그 신었을 때 느낌은 좋은 거네요.
그렇죠. 뭔가 꽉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꽉 잡아주는 느낌.
네.
자, 그럼 저희가 이제 게임도 한번 해보고 신고 솔직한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초급자부터 상급자까지 풋웍을 설명하면서 리뷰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급자분들이 많이 이제 기본적으로 처음에 하셔야 될 건 너무 뛰거나 발끝을 너무 돌리는 것보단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짝 살짝 걸어주는 느낌만 살짝 조금 늦더라도 살짝 걸어주는 느낌을 우선 처음에 시작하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걷는 느낌, 이 중심 이동이 느낌이 조금 이제 적응이 되셨을 땐요. 자, 두 번째로 중심을 이동한 다음에 오른쪽 가슴하고 상체와 오른쪽 다리를 돌려주는 느낌. 자, 하나 치신 다음에 이렇게 빼주는 느낌을 가지면 중심이 또 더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가 있겠죠. 하고 뺐다가 이렇게. 탁구화는 좀 잡아주는 느낌, 좀 조여주는 느낌이라고 할까? 이런 게 확실히 있는데요. 탁구화를 지금 첫날 처음 신는 거라서 약간은 딱딱한 느낌도 뭐 동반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점차 신으면서 안정감이 확실히 있는 탁구화다라고 좀 얘기해드리고 싶네요. 이 2단계로 이게 만약에 중심이 좀 자연스럽게 돌아갔을 때는요, 이때부터는 발끝을 돌려주면서 조금 떼어주는 느낌. 발끝을 자, 시청자분들 보실 때 확실히 이 처음 그냥 기본적인 풋웍을 했을 때랑 발끝을 돌려주면서 했을 때랑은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1단계부터 예를 들어 뭐 4단계까지 나눠서 연습을 많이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확실히 지금 끊어주고 이 밀리지 않는 느낌은 굉장히 좋네요. 이 아식스 탁구화의 장점은 제가 볼 땐 이 밑에 밑창이라고 좀 생각이 좀 들어요. 이 밑창이 사실 약간 미끄럽거나 이런 탁구화도 많은데 이건 적절히 뭔가 내가 중심을 썼을 때 몸을 좀 잡아준다는 느낌은 확실히 있으니까요. 이런 장점도 있는 탁구화라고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풋웍 마지막 이제 네 번째인데요. 이게 만약에 발끝도 돌아가고 중심이 잘 돌아간다 했을 때는요, 랜덤으로 좀 뛰셨으면 좋겠어요, 풋웍을. 자, 1, 2, 3단계를 잘 연습을 하셨으면 마지막에는 지금 굉장히 자연스럽게 뛰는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1단계부터 4단계까지 기본적인 풋웍을 배워봤는데요. 1단계부터 꼭 4단계까지 이 절차를 밟아 나가면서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풋웍 팁이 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저도 기본적인 풋워크를 하면서 이 운동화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풋워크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간단간단한 것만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그냥 가볍게 스텝을 익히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공을 치지 않더라도 그냥 가볍게 한 발씩 한 발씩 움직여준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서 조금 더 빨리 움직이고 싶다고 하면은 뛰어서 움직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반동을 주시면서 뛰어서 움직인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중심 이동과 함께 같이 움직여준다. 네, 이렇게 뭐 세 가지 정도만 좀 체크를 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풋워크를 하면서 받는 느낌은 아무래도 풋워크가 좌우 스텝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순간순간 내가 딱 생각했을 때 좀 잘 멈춰지는 것 같아서 다시 다음 동작으로 좀 이어지는 동작이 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간 평발이어서 어떤 운동화는 딱 신었을 때 신기만 해도 좀 발바닥이 아프다는 느낌을 받을 때도 있고요. 움직이다 보면은 또 아픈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데 이 아식스 운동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움직일 때도 그렇고 그냥 신고 있을 때도 그렇고 좀 발이 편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저도 아식스 탁구화에 대해서 한번 신어보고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탁구화를 지금 신어봤는데 발목이랑 발볼을 꽉 잡아줘서 탁구화를 신었지만 같이 하나가 되는 느낌이 나서 미끌림이 없어서 다리에 힘을 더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까지 아식스 탁구에 대한 리뷰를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장 원장님 좀 어떠세요?
우선 아까 또 설명드렸을 때 말씀드렸지만 제가 좀 평발이어가지고 딱 신었을 때 뭐 움직이지 않아도 발이 되게 아픈 신발이 있거든요.
아, 평발이라서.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좀 약간 편안한 느낌? 예, 그리고 우리가 순간순간적으로 움직였을 때 잘 잡아주니까 쫀쫀하다?
편안한 느낌? 아, 쫀쫀하다.
약간 이런 표현?
그러면 이건 코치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계속 강조하지만 발목이랑 발볼을 잘 잡아줘서 이렇게 움직일 때 놀지 않는 느낌이 받아서 부담되지 않은 것 같았어요.
발볼을. 근데 저는 처음에 사실 이게 너무 새 거다 보니까 약간 좀 쪼인다?
네네.
약간 불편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한 20, 30분 정도 신어보고 풋웍 해보니까 신발이 진짜 한 번에 편해졌어요, 그냥.
맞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새 신발이다 보면 이게 좀 불편할 수 있지만 뭐 한두 시간? 30분? 이 정도만 신으셔도 이게 좀 되게 편안하다? 이런 느낌을 좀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두 번째는 게임을 하면서 이 탁구화가 격렬한 움직임을 했을 때라든지 뭐 따라가는 볼을 쳤을 때라든지 이럴 때 이 탁구화가 얼마나 버텨줄지, 얼마나 기능을 발휘할지에 대해서 그거 리뷰를 한번 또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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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예, 예. 아, 쏘리, 쏘리, 쏘리. 차!
아야야!
그렇지! 자! 그렇지! 자! 아, 길다, 길다!
아! 다시, 다시. 아! 아, 찬스인데.
그렇지.
그렇죠. 오. 그렇지. 오. 뭐 다시 뻔한 게임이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보고 느낀 게 있어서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자, 몸을 안 풀어도 그래도 이제 선수도가 그래도 이겨내야죠. 자, 그래도 젊은 피로서 이겨내야죠. 네. 이제 더 이상 지면 저희 팀에서 이경우 코치님 방출 통보를 내리겠다고 좀 해서요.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느낌. 아, 지금은 이제 미들로 치네요. 자, 네, 이런 게 더 많이 나와야죠. 뭐 유니폼과 이런 바지들이 굉장히 조금 좀 깔끔해졌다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뭐 그전에도 물론 깔끔했지만 오늘은 이제 좀 젊은 친구들이다 보니까, 예, 뭐 화려한 거보다는 단색을 입고 하니까는 제 생각에는 되게 깔끔해 보이네요. 네.
옷을 입으면은 사람이 달라진다. 그래서 사람이 좀 틀려진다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 오늘 저희 뭔가 원래 이제 밖에 있으면은 그냥 일반 동네 애들 같은데, 네, 그럼 이게 플레이가 좀 달라지잖아요. 이렇게. 자, 그럼 저희가 이제 신어보고 뭐 게임도 해보고 풋웍 같은 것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요. 뭐 장관장님부터 뭐가 장점이고 뭐가 단점인지 이런 것들을 좀 간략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과격하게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순간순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쿠션이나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발을 잘 감싸주는 것도 감싸주는 거고, 이 밑창이 좀 잘 잡히니까 좀 다음 동작으로 이렇게 내가 힘있게 좀 다시 준비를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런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탁구화가 사실 뒤꿈치가 사실 높지 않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사실 발을 굴르고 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그럴 때 원래 뒤꿈치가 충격이 있어요. 원래 타격이 있고 충격이 있고 아플 때도 있고 한데, 제가 아까 게임을 하면서 다리를 많이 굴러봤는데요.
네. 네.
뒤꿈치가 안 아파요. 이게 되게 신기하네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타사 제품들은 이제 강하게 발 굴렀을 때는 뒤꿈치에 이제 영향이 오거든요.
네. 네네.
그렇게 하는데 이거는 어떤 뒤꿈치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쿠션으로 인해서 뒤꿈치도 안 아프고, 따라갔을 때 진짜 중요한 건 신발 흔들림이 없다.
음. 아, 맞습니다.
안에서 발이 놀지 않는다. 이런 거에서 내가 불안하지가 않아요, 움직일 때. 자, 그러면 이경우 씨는 어떠셨어요?
디자인이 또 이뻐가지고 크게 유행 안 타고 꾸준하게 이뻐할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디자인도 연령층이 다양하게 신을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뭐 너무 단색도 아니고 색깔도 좀 섞여 있고 또 밝은 색이다 보니까 또 젊은 친구들이 신었을 때도 괜찮고 또 연배가 있으신 분들도 신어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그런 것 또한 좋네요.
그렇죠.
물론 탁구화를 필수적으로 착용해야 되는 건 사실 아니에요. 사실. 왜냐면 뭐 뒤꿈치가 워낙 탁구화에 이게 높지가 않고 얕다 보니까 이 무릎이라든지 이런 거를 흡수를 잘 못 해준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네.
선입견이. 그래서 탁구화를 신기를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라면 이걸 탁구화를 강추해드리고 싶어요.
아, 맞습니다.
왜냐면 무릎까지 통증이 안 올라와요, 잘. 물론 이제 바닥 영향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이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물론 꼭 신어야 되진 않지만 착용을 하시면 좋다.
네.
그렇죠.
네. 부상의 위험도 덜 할 수 있고 착용을 하셨을 때 조금이라도 더 움직일 수 있다.
네.
이런 점들을 좀 시청자분들한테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탁구화도 내가 좀 제대로 된 거를 신으면은 조금 더 잘 움직임이나 이런 거 훨씬 도움이 많이 되죠.
그리고 이제 뭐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사실 타사의 좀 유명한 제품들이에요.
네.
사실요, 신 발바닥 있잖아요. 이 밑창 발바닥, 그걸 보면 아식스 마크가 찍혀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
제가 그거를 요즘에는 다 그렇게 나오지 않는지 모르겠는데, 브랜드는 겉 브랜드 있는데 밑창은 아식스 밑창을 쓰는 이유는 그만큼 아식스 밑창이 좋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신발이 좋다는 거예요, 사실. 자, 그러면 오늘 그 아식스 탁구화 리뷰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시청자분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